예수님이 오시기 전 세상은 흑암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.
예언자들이 메시아가 오신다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전한 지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. 과연 그들의 구원자 혹은 그들의 왕이 마침내 오실 때가 바로 이때입니까?
오 주여, 언제까지 우리를 잊으시나이까? 언제까지 그 얼굴을 우리에게서 돌리시나이까? 한편 어두움에 하나님의 약속의 서광이 비치기 시작합니다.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이들로부터 소망의 기쁨이 싹트기 시작합니다.
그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오셔서 죄에 매인 백성들 자유 얻게 하시네.
오 주는 우리 소망이요 힘과 위로라. 주 기다리던 백성 많은 복을 받겠네.
Sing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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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오시리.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오시리. 모든 백성 구하시려 구주 오시니 영원토록 우리들을 친히 다스리시네. 죄로 상한 우리 마음
은혜로서 고치고
주의 빛난 보좌 앞에 이르도록 하소서. Sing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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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오시리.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오시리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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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오시리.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오시리.